안녕하세요, 쏭대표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건 인텔 12세대 출시 이후부터 유튜브 영상에서도 있었고 예전부터 종종 이야기가 나왔던 건입니다. 그런데 오늘 인텔 CPU 쓰시는 분, AMD 쓰시는 분 둘 다 해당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따로 썸네일과 제목에서 나누지 않았습니다. 그럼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우선 오늘 영상을 만든 어떤 호기심이 하나 있었는데 그것부터 빌드업하면서 말씀드려 볼게요. 저는 타르코프와 배틀그라운드가 메커니즘적으로 굉장히 유사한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램오버를 굉장히 잘 받는다. 여기서 오버를 잘 받는다는 것은 clock 타이밍, 2차, 3차 타이밍을 조이는 것 모두가 잘 받는다는 것이에요. 보통 최적화가 잘 된 게임은 램오버의 영향을 아예 안 받거나 국소적으로만 받습니다. 그런데 타르코프, 배틀그라운드 이 두 개의 게임은 둘 다 다중접속 FPS 게임이자 파밍 요소가 있고 최적화가 굉장히 안 좋은 게임으로 유명합니다. 배틀그라운드가 나온 지 꽤 된 게임이기 때문에 이제는 충분히 CPU, 글카, 램 등의 성능이 즉 기본 체급이 다 올라가기 때문에 그렇게 안 보이는 것 뿐이지 여전히 배틀그라운드는 최적화가 잘 된 게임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타르코프는 어떻냐고요? 최적화 문제에서 심하면 심했지 절대 덜하지 않다는 것을 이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이 아시고 있겠죠. 이 배틀그라운드는 플레이하는 유저들이 굉장히 많았고 유튜브에 관련한 영상들도 많았습니다. 특히 이런 자료가 있습니다. 페이사존의 한 유저가 직접 진행을 해본 것인데 12세대 CPU에서 하이퍼 스레드와 E코어를 끄게 되면 하위 1% 프레임부터 max 프레임까지 전부 오르게 된다고요. 반면에 타르코프는 스팀 출시도 아직인데다가 우리나라 정식 출시도 아니기에 이런 영상이 아예 없더라고요. 이 실험을 한 두 번째 이유는 이번 시즌 들어서 경험하게 된 미쳐버릴 것 같은 최적화 상황입니다. 타르코프 비상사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 현재 오큘러스 오디오, 핵 대처 코드, street map 추가, hideout, farming 아이템 등등 생각보다 이번 시즌에 추가되고 변경된 사항들로 인해서 프레임이 굉장히 떨어진 상황입니다. 이 건에 대해서 예전부터 제가 인지는 하고 있었으나 한 번쯤은 try를 해볼 타이밍이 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시작을 하려고 했는데 우선 E코어 하이퍼 스레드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드려야겠죠. 인텔 12세대 CPU부터는 E코어라는 효율 코어, 작업 멀티 용도의 코어가 추가가 됐고 13세대까지 그 기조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이 E코어를 끄고 P코어, 즉 싱글 물리 코어에다가 힘을 다 쏟자. 그리고 더 나아가서 hyper thread 이 기능까지 꺼버리자. hyper thread는 오래된 개념인데 물리 코어에다가 가상의 코어를 더 달아주는 거예요. 실제로는 한 명인데 두 명으로 나눠서 일을 시킵니다. 이런 표현 들어보셨을 거예요. 6코어 12thread. 실제로 CPU에 집적된 코어는 6개인데 그냥 코어 한 개당 두 개처럼 나눠서 일을 시키는 겁니다. 그럼 좀 더 일을 잘할 테니까 작업적인 면에서 효율이 더 올라가겠죠. 자, 근데 우리는 작업이 아니라 게임이잖아요. 최적화가 안 되어 있는 게임은 원래 CPU 성능을 잘 못 끌어올리다 보니까 E코어라든지 hyper thread, SMT가 그렇게 효율적이지가 않습니다. 물리 코어들을 다 잘 갈구지도 못하는데 E코어 hyper thread까지 잘 쓸까? 의심이 되죠. 특히 타르코프라면 말할 것도 없겠죠. 자, 결론은 뭐냐? E코어를 끄고 hyper thread도 꺼서 비교를 해봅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서 제가 다른 특히 해외 유튜버나 기존에 벤치 돌리시는 분들의 유튜버들과 조금 생각이 다릅니다. CPU에 우리가 건드릴 수가 있는 게 P코어, E코어, 캐시 clock, hyper thread, 그리고 내장 그래픽이 있다면 그 내장 그래픽 그 clock까지 크게 이렇게 한 네다섯 개 있다고 볼게요. 근데 이게 만약에 CPU예요. 근데 P코어 파트가 있고 E코어 파트가 있고 그리고 hyper thread, 줄임말로 HT라고 하겠습니다. 지금 앞으로 이제 뭐 벤치마크까지 전부 다 HT라고 제가 나올 테니까. 그리고 cache clock 이렇게 있습니다. Rings clock이라고 하죠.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져 있다고 그냥 대충 얘기를 해볼게요. 근데 만약에 E코어랑 hyper thread를 다 꺼버렸어요. 만약에 바이오스 들어가서 다 꺼버렸어. 그러면 CPU 기능에서 절반을 날려버렸잖아요. 4분의 2가 날아가 버렸잖아. 원래 쓰던 전압보다, 원래 쓰던 전력보다 당연히 덜 들어갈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 덜 들어간 만큼의 양을 P코어랑 캐시에 몰빵을 다시 칩니다. 이렇게 했을 때와 비교를 해보는 게 저는 오히려 맞다고 봐요. 왜냐면 우리는 게임 유저니까. 윈도우 10이 어쨌고 뭐 11이 11이 어쨌고 이거 신경 쓰는 이유가 뭐예요? 게임에서 프레임이 잘 나오기 위해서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단순 clock과 배수의 차이는 분명히 존재하는데 뭐 그게 어떻게 비교가 돼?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건 게임의 최적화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게임이 최적화가 안 되어서 E코어도 못 써, hyper thread도 못 써 이러면 무슨 의미가 있냐는 거예요. 원래 CPU에 할당하던 와트의 총량을 그대로 가져가면서, 즉 내가 E코어 켜고 hyper thread 켜고 했을 때 최대 오버값과 E코어 빼고 hyper thread도 뺀 만큼의 P코어와 cache clock에 다 오버를 친 것의 최대값을 비교했을 때 어느 게 프레임이 더 높냐? 결국 이게 우리 게이머들한테 가장 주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동의를 하실 수도 있고 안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제 생각은 하나예요. 타르코프에서 프레임 높게 뽑자. 이게 답니다. 그러면 비교를 이렇게 해야겠죠. 원래 P, E, 그리고 hyper thread, cache clock 4개를 전부 켜고 오버를 한 거. 이것도 오버를 무조건 해야 됩니다. 게임에서 오버를 안 할 수 없어요. 그리고 E코어도 끄고 hyper thread도 꺼요. 이렇게 끄고 최대한의 P코어 cache clock을 오버를 한 것과 비교를 해봅니다. 자, 벤치마크 보고 가시겠습니다. 자, 최초의 상황입니다. 완벽한 순정의 CPU 상태예요. 어떤 오버도 가하지 않고 순수 램 오버만 극한으로 한 상태입니다. 그 외의 어떤 설정이나 모든 것들이 달라진 것은 단 한 개도 없습니다. 제가 탈콥학개론 4편에서 올렸던 것과 절대 다르지 않습니다. 이제 제 벤치 보는 법 말씀드릴게요. Max, 최대 프레임, AVG, average, 평균 프레임, min, minimum, 최소 프레임, 1% L, 말 그대로 최저 하위 1% low 프레임의 평균 값들을 표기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프레임이 이 영상을 찍는 내내 그 최대로 도달하는 것, max 프레임을 제외하고 나머지 프레임들은 계속 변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벤치를 정말 명확히 하려면요, 변인 통제가 필요합니다. 변인 통제. 예컨대 어느 구간에서만, 어느 맵에서만, PMC만, scav만 이런 식으로 딱딱 해야 됩니다. 최초의 맵이 생성됐을 때가 생각보다 프레임이 좋을 수는 없어요. 뭐에 비해서? Scav 플레이에 비해서. 왜? 모든 PMC들이 현재 맵에 들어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최다 인원이 지금 들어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scav가 들어온다는 것은 이미 어떤 PMC가 이 맵에서 죽었다는 걸 의미를 합니다. 이번 시즌은 스트리트가 출시가 됐고 여전히 등대 스트리트에 scav들이 많이 갑니다. 커스텀에 많이 오지 않아요. 그렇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커스텀 맵이 scav로 플레이했을 때 가장 평범하고 그리고 가장 평범한 수준의 맵이면서 가장 잘 나오는 환경에서 플레이를 한 것이다. 그런데 이게 오버클럭을 아예 하지 않았을 때 상황이 현재 이러하다. 자, 아무튼 아무런 손도 대지 않는 상황을 보신 겁니다. 이 CPU에 한해서. 자, 그럼 이제 E코어만 끄고 E코어 끈 만큼 제 CPU에 가용한 최대 오버값을 넣었을 때 안정화하고 찍은 것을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준수해졌죠. 1% low 프레임이 약 40 정도 올랐고 평균 프레임이 약 50 정도, high 프레임도 약 40 정도, max 프레임은 약 60 정도 올랐습니다. 제가 다시금 이 파트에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FPS 게임 장르에서 중요한 것은 뭐다? 하이 프레임. 특히 1% low 프레임을 올려야지만이 내가 끊김이라고 하는 것을, 즉 lag을 덜 느끼게 되고 적어도 내 플레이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위 1% 프레임이 얼마나 잘 뽑히느냐가 우리가 컴퓨터 견적을 짜거나 오버를 할 때 목표치로 잡아야 하는 거예요. 자꾸 이 max 프레임을 가지고 그 자위행위를 해버리면은 답이 없습니다. 그건 자기 자신을 속이는 거예요. 나 custom에서 210프레임 나오는데, 이런 거 아무짝에 쓸모 없습니다. 자, 이것도 안 해볼 수 없죠. 보통 우리가 스오타 그리고 등대 이 두 개 맵이 정말 더럽게 프레임이 안 나옵니다. 그러면 등대에서 비교를 해봐야겠다 싶었어요. 근데 등대에서는 non over는 아예 찍을 필요성도 못 느꼈고요. 프레임이 너무 안 나오니까. 제가 이 실험을 하기 전에 원래 플레이하던 P코어 50배수, E코어 51배수, 캐시 53배수, 하이퍼쓰레드 켜고 보여드리고 이것과 비교를 하겠습니다. 자, 이제 왼쪽 보시면 이 정도가 보통 제가 등대에서 플레이할 때 기준입니다. 전 시즌까지 제 다른 등대 영상들을 보시면 다 이렇게 나와요. 다 이거가 비슷하게 나옵니다. 자, 이 값을 이제 비교할 이 코어를 끄고 나머지 캐시 clock에 몰빵 친 것과 비교하기 위해서 우측에다가 띄워보겠습니다. 자, 어떻죠? 저조차도 이전 시즌까지에서도 볼 수 없었던 그런 프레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실제로 더 이상 저는 이 이상 프레임 실험을 할 이유를 전혀 못 느꼈습니다. 제가 쓰는 공랭 쿨러 기준 그리고 CPU 수율 기준을 보았을 때 각각의 안정화를 거칠 때만 느낀 것인데, hyper thread를 켠 것을 기준으로 시네벤치 등 벤치 프로그램 돌려봤을 때 돌릴 때마다 뭐 90도, 100도 막 왔다 갔다 합니다. 근데 우리는 점수놀이를 위한 overclocker가 아니죠. 게임 프레임만 나오면 그만입니다. 뭐 하면서? 내 게임에 지장 안 주면서. 그렇다 보니까 핵심은 컴퓨터가 작업을 겸하는 컴퓨터가 아니라면 굳이 빡세게 뭐 링스나 이런 거 돌려가지고 벤치를 뭐 불안하게끔 막 CPU를 막 끝까지 갈굴 필요가 없다. 이게 지금 제 생각이에요. 게임만 한다면 시네벤치 2주기 3주기 돌렸는데 clock 저하 안 온다? 그럼 아무런 문제 없습니다. 왜 그러냐? 저는 적어도 1년간 문제가 없었어요. 그리고 제가 종종 말씀드리는 퀘이사존 overclock 게시판에 제 고인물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무슨 막 극한으로 쪼여가지고 하시는 분들 아니면 게임만 한다 그러면 시네벤치 한 두세 번 돌리고 말라고 합니다. 그때 딱 나와요. 아, 전압이 부족하구나. 그 clock watchdog라고 아주 유명한 그런 blue screen 뜹니다. 전압 부족할 때 뜨는 blue screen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제가 영상 편집이나 이런 것들 과도하게 하지 않고 오로지 게임 용도로만 이 컴퓨터를 쓰기 때문에 저는 이 정도에서 만족을 했다. 결론.
현재 시점에 타르코프에서 E코어를 끄고 P코어와 캐시 clock에 몰빵을 친 게 훨씬 프레임이 잘 나온다. 제가 이걸 무려 설날 때부터 계속 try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검출해야 할, 테스트할 정보양이 너무 많았어요. 테스트를 여러 대로 돌릴 수도 없는 제 상황이고 제 컴퓨터도 딱 한 대 놓고 하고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적합한 테스트 환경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예전 벤치마크랑 동일합니다. dual 모니터를 쓰고 있고 FHD 60Hz, QHD 240Hz, 그리고 윈도우 11, 21H2 버전 쓰고 있고 뭐 램오버 뭐 등등 전부 동일한 값인데 CPU 값만 계속 변경해서 벤치를 돌렸습니다. E코어, 하이퍼쓰레드 계속 껐다 켰다 하고 오버값 최대한 찾고 안정화값 찾고 그렇게 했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 현재 시점에 타르코프에서 E코어를 끄고 P코어와 캐시 clock에 몰빵 친 게 훨씬 프레임이 잘 나온다. 그리고 하이퍼쓰레드 때문에 좀 굉장히 오래 걸렸습니다. 저는 하이퍼 thread를 끔으로 인해서 더 좋은 수치가 나왔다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저는 아주 고화질로 녹화를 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이걸 명확히 알아보려고 녹화 기능을 끄고 인터넷 창도 다 끄고 오로지 타르코프만을 위해서 제가 폰으로 따로 녹화를 떠봤거든요. 근데 딱히 뭐 끊김이나 그런 거 못 느꼈는데 제가 녹화를 좀 빡세게 돌리는 편이다 보니까 녹화 기능을 켜면 하이 프레임이 출렁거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은 저처럼 녹화 막 4K로 upscaling 해가지고 레이드 한번 뛸 때마다 막 10기가씩 나오고 하는 수준의 녹화를 하시지 않잖아요. 그래서 제 결론은 여전하다. 끌 거 다 꺼버리고 오버 필요한데 몰빵 치자. 자, 그리고 제가 뭐 cross checking을 좀 해야 한다고 봤습니다. 이 부분부터는 이제 해외 벤치나 해외 유튜버 분들 이야기를 좀 할 겁니다. 이 스크립트를 작성한 날짜가 지금 현재 2월 8일입니다. 12일 전에 이런 유튜브 영상이 해외 채널에 올라왔는데요. 잠깐 이야기 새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유튜브는 정말 좋은 시스템이에요. 왜냐면 좋은 정보를 주는 플랫폼이 돼가고 있거든요. 검색을 굳이 구글에다 하지 않고 유튜브에 할 정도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질 좋은 정보가 아니면 그냥 그 채널 자체가 나락을 가버리기 때문에 결국 어그로뿐만 아니라 좋은 정보가 계속 업데이트가 되어야 하고 그것으로 수익을 창출한 시스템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시장은 너무 작고 결국 계속 글로벌로 접근을 해봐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특히 이런 타르코프 같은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큰 시장을 형성하지도 못했거니와 더군다나 우리나라 기본값 자체가 너무 적어요. 인구 5천만 밖에 안 되는 나라에서 뭘 해도 영어권의 정보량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레딧이든 뭐 해외 유튜브든 꾸준히 정보 접근이 이루어져야 한다. 이게 제 생각입니다. 아무튼 이 말씀을 왜 드리냐, 해외 유튜버 두 명을 지금 언급을 할 건데 한 개는 이거, 이 채널에서 올해 1월 말자에 올라온 영상에서 핵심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있습니다. 하이퍼 thread 기능 타르코프는 최적화 안 돼서 못 쓴다. 그러니까 꺼라. 그리고 타르코프 게임 설정에 있는 Only Use Physical Core 이 기능도 동작하지 않는다. 즉 그냥 개판이다. 그러니까 하이퍼 thread 혹은 AMD의 SMT 기능을 다 꺼라. 이게 주된 내용이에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내용은 제가 종종 언급하는 피알러지, 이분 채널명을 난 못 읽겠어. 아무튼간에 이분도 이런 영상을 지금 1월 말에 업데이트를 했어요. 여기 댓글창 보면 결과적으로 E코어 비활성화하는 게 낫냐? 낫다. 대신 나는 Lynx clock, 램, CPU 오버 전부 했다. 그러니까 단순 비교는 어려울 수 있다. 저랑 똑같은 소리 하죠. 마침 제가 이거 설날 때부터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사람 생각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결론. 타르코프 최적화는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더 개판이며 특히 이번 시즌 들어서 심각해진 상황이다. binaural 사운드 끄면 사플이 안 되고 켜면 프레임 날아가는 상황이라 어떤 조치를 취해야만 한다. 그래서 인텔에서는 E코어를 끄고 hyper-thread도 끄고 AMD라면 SMT 기능을 끄고 나머지 남는 전력을 물리코어의 오버로 몰빵을 친다. 이게 프레임을 위한 최선의 선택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정말 과도기입니다. 이 과도기를 어떻게든 유저들이 헤쳐나가려고 하다 보니까 오버든 어떤 뭐 프로그램을 통해서 최적화를 하려고 하든 굉장히 많은 시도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걸 유저들이 한다는 게 진짜 답답할 노릇입니다. 아, 그리고 오버 관련해서 더 말씀드릴게요. 오버란 게 굉장히 미묘한 작업이라 안정화를 하는데 상당한 시간을 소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냥 전압에 맞는 부팅이 됐다, 안정화 확인 툴이 완료가 됐다 이래봤자 결국 실사용에서 문제 생기면 아무런 의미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도 오버를 할 때 뭐 TM5니 이런 거 뭐 최소한도로 예컨대 뭐 3주기 정도만 돌리고 오버 잘 잡는 게임들 켜서 확인하는 편입니다. 우리가 프레임이 올랐다, 숫자가 올랐다, 이거랑 내가 직접 플레이하는 내가 직접 체감되는 게 분명히 다르거든요. 프레임은 올랐는데 미세한 끊김이 있을 수 있어요. 실제로 제가 처음 언급했던 그 해외 유튜버 그분 댓글창 보잖아요. 제대로 오버 안정화도 안 됐고 어떤 특정 프로그램으로 hyper-thread 조절하는 것을 설명하는 주된 영상이에요. 바이오스에서 hyper-thread를 끄는 게 아니라 hyper-thread는 평소에 켜놓고 다른 데서도 hyper-thread 다 해야 되니까 작업 성능이 너무 떨어지니까 그냥 특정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타르코프만 hyper-thread를 조절하자. 근데 이래버리면 굉장히 불안하거나 변수가 생긴다고 저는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hyper-thread를 바이오스 단에서 끄는 것을 전제로 모든 벤치를 진행을 했습니다. 이게 진짜 유저 입장에서는 가불기예요, 가불기. 그런 이야기 있잖아요. 튜닝의 끝은 순정이다. 근데 이게 타르코프에서는 안 통합니다. 최소 램오버를 안 하면 뭐 4090, 13900K 갖고 와도 프레임이 안 나와요. 결국 램오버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CPU 오버까지 한다? 그러면 평균 프레임, 최대 프레임이 또 오릅니다. 이게 진짜 말이 안 돼요. 개적화도 이런 개적화 게임을 본 적이 없습니다. 뭐 짜증내봤자 의미 없죠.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도 각자 시도를 하셔서 좋은 프레임에서 게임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쏭대표였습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